안녕하세요. 기출응용 계산 문제 이제 여덟 번째 시간으로 갑니다. 오늘은 과세표준 계산 그리고 확정신고할 때 과세표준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죠. 자, 먼저 십구 번 문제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달에 양도한 거주자의 국내 소재 등기가 된 토지 보유기간 일 년 육 개월 자료다. 양도소득 과세표준은 얼마인가? 여러분, 양도소득세 과세표준은 먼저 무슨 차익이에요? 양도 차익을 계산하고 여기에서 물가 상승률에 대한 공제, 장기 보유 특별공제에서 양도 소득 금액이 나오고 여기에서 미등기를 제외하고는 양도소득 기본공제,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 차감하면 과세표준이 나오죠. 이 과세표준을 확정신고, 예정신고는 양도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 부담부 증여에 대한 양도차익, 양도소득세는 삼 개월 이내 예정신고하도록 되어 있고, 확정신고는 예정신고 안 했으면 다음 연도 오월 달에 확정신고를 하라 이거거든요. 그러면 먼저, 먼저 취득시 기준시가 칠천만 원, 취득할 때 실거래 가격이 구천만 원, 양도 당시 기준시가 일억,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 일억 이천오백만 원. 항상 원칙, 아무런 단서 없으면 원칙이 실거래 가격에 의한 양도 차익을 계산합니다. 그럼 양도 가액 얼마예요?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다가 취득할 때 당시 실거래 가격 구천만 원을 공제하고 자본적 지출과 양도비용, 취득 당시 실거래 가격으로 가면 실제로 들어간 자본적 지출 양도비용 이백만 원도 비용으로 인정이 되죠. 그러면 일억 이천이백오십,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구천이백만 원을 차감하니까 삼천삼백만 원이 나옵니다. 그죠? 예, 삼천삼백만 원. 여기에서 기본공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야 되는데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취득에서부터 양도할 때까지 삼 년을 보유해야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는데 삼 년 보유 충족 못했으니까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안 해주고 여기서 기본공제 등기가 됐으니까 보유기간 상관없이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공제했더니 삼천오십만 원이 뭐다? 과세 표준이 나옵니다. 그죠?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요렇게 첫 번째 양도차익 계산, 실거래 가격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취득 당시 가격 구천만 원, 그리고 필요경비 이백만 원, 그래서 삼천삼백만 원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양도소득금액 계산은 삼천삼백만 원에서 뭐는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해야 소득금액인데 삼 년 보유 못했으니까 공제가 없어요. 그래서 소득금액은 그대로 갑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과세표준 계산은 삼천삼백만 원 소득금액에서 기본공제 등기가 됐으면 보유기간 상관없이 이백오십만 원 공제했더니 삼천오십만 원이 바로 뭐예요? 과세 표준이 나온다. 이해가시죠? 예. 이번에는 거주자 갑이 매매 양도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등기된 토지 취득 및 양도에 관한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과세표준을 계산하면 얼만가? 법령에 따른 적격증명 서류를 수취 보관하고 있으며 주어진 조건 외에는 고려하지 않는다. 자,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 육천칠백만 원, 취득 당시 가격 사천이백만 원. 취득 당시 가격이 실거래 가격이 정상적으로 있으면 자본적 지출과 양도비용 사백만 원을 필요경비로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자, 양도 차익이 나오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삼 년 이상인데 이 년밖에 안 됐으니까 장기 보유 특별공제는 안 해주고, 양도소득 기본공제는 보유기간 상관없이 등기 여부만 따져요. 등기하고 양도할 때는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차감해서 뭐가 과세표준이 나오죠. 그래서 이 문제의 순서대로 한번 계산해 보면 첫 번째 양도 차익을 계산합니다. 양도가액 얼마? 육천칠백만 원에다가 취득 당시 가격 사천이백만 원에 자본적 지출 양도비용 사백만 원 차감합니다. 그래서 이천백만 원이 양도 차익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과세표준 계산은 이 양도 차익 이천백만 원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빼고 기본공제를 하면 과세표준 나오는데 삼 년 이상 보유를 못했기 때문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없고 요거 기본 공제는 받을 수 있죠. 등기를 했으니까 이백오십만 원 기본 공제만 해줘라. 그러면 차감했더니 천팔백오십만 원이 과세 표준이 됩니다. 문제는 과세 표준 물어봤으니까 천팔백오십만 원을 언제까지 예정신고를 해야 되느냐. 양도일에 속하는 달 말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 예정신고, 확정신고는 다음 연도 오월 말까지 확정신고를 하여야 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과세표준 금액에 대해서 점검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